희망봉이라고 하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아, 이곳은 이제 이 대서양과 인도양이 만나게 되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언제나 이제 파도가 심해서 이제 배가 많이 침몰하는 그런 곳입니다. 근데 이제 이곳을 희망봉이라고 이름을 거꾸로 붙인 것 같죠. 근데 그 이유는 그곳만 그래도 통과하고 나면 파도가 잔잔해져서 다시 안전한 항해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또 삶에도 보면 고난과 시련, 환난과 핍박들이 뭐 우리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믿음을 가진 자는 이 희망봉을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아무리 믿음을 가지고 살아도 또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간다 하더라도 우리 힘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는 질병이라든지 또 사고를 당할 때도 있고요. 때때로는 정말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는 그런 환경에 처하기도 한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신자라고 해서 이 세상에서 당하고 있는 그런 고통, 좌절들을 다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거는 그 고난을 어떻게 다루며 극복하느냐, 거기에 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 고난 속에서 자신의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또 극복을 또 축복으로 오히려 그것을 일궈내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 인생의 고난 앞에서 그냥 속절없이 무너져 내려버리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회당장 야이로가 아주 불행한 일을 만난 사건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은 후에 또 자세히 보겠지만 열두 살 먹은 사랑하는 딸이 있습니다. 근데 그 딸이 시름시름 아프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거의 죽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건너뛴 읽지 않은 부분에는 또 하나의 사건이 있죠. 여러분 아시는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는 여인의 사건이 요 안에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어요. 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러 가는 그 집으로 가는 길 중에 열두 해 혈루증 앓는 어떤 여자가 자신의 병을 고침받기 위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나왔단 말이죠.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날 수도 없고 또 뭐 사랑하는 형제들도 이미 만날 수도 없고 사람들과 접촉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을 거예요. 매일 절망에 빠진 여인이었죠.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으셨는데 회당장 야이로의 딸은 몇 살일까요? 열두 살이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을 읽진 않았지만 이 혈루증 아니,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인이 그 병을 몇 년 동안 앓았습니까? 열두 해예요. 자, 두 십이 살과 열두 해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십이라는 숫자가 우연일 것 같지만 이 본문이 다루고 있는 것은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성경에서 중요한 숫자로서 자주 등장을 해요. 뭐 우리가 알듯이 이스라엘의 지파수도 열두 지파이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모으실 때도 열두 제자예요. 또 새 예루살렘의 문도 열두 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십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함과 하나님의 질서를 상징한다라고 해석돼요. 따라서 자, 십이 년 동안 병을 앓았던 여인, 그리고 열두 살 된 야이로의 딸이 등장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순간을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후에 보게 될 내용 중에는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야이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게 되고요. 또 혈루증 앓았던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그 믿음을 통해서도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요. 결국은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믿음을 통하여 구원을 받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께 나가는 그 믿음이 치유와 생명을 가져온다라는 아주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이제 자세히 살펴보는데요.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의 사건에서는 우리에게 오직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리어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자, 이 상황은 예수님께서 이제 다시 갈릴리 가버나움으로 돌아오고 있을 때 이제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막 모여들고 있었어요. 그 앞전에 수많은 기적들을 행하셨던 예수님이 그 예수님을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또 주변에서 예수님을 애워싸면서 몰려오고 있었던 상황이라는 거죠. 그때에 지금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하게 지금 부탁을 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여러분, 사실 여러분 회당장이라고 하는 이 신분으로 예수님 앞에 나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자, 회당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회당이라는 곳을 맡아서 당시에는 회당들이 있어서 거기서 율법을 공부하고 예배를 드리고 했어요. 근데 그 회당을 맡아서 관리하는 관리장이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드리는 예배뿐만 아니라 회당 재반사의 모든 것을 주도하는 역할을 하는 귀족과 같은 역할이 바로 이 회당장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유대사회에서는 존경받는 사람이에요. 게다가 이 회당장들은 대부분은 이 바리새파 사람들과도 아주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자, 그러니 회당장이 된 야이로도 예수님에 대해서는 아마 편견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또는 비판적인 사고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에게 열두 살 될 딸이 죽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가 자신이 평소에 가졌던 내세웠던 자존심, 신분, 권위, 이거를 더 이상 붙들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 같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 누가복음에 의하면 이 열두 살 된 딸은 외동딸이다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자, 누구나 마찬가지죠. 만약에 의사가 고칠 수 있는 병이었다라고 한다면 아마 이 야이로는 예수님께 나아가지 않았을 겁니다. 뭐 좋은 약을 써보고 백방으로 다 노력을 하겠죠. 하지만 불가능했다라는 얘기예요. 야이로는 주님 앞에 나아가기 전에 정말 많은 고민과 갈등을 했을 겁니다. 나사렛 예수로 하는 이가 맹인들의 눈을 뜨게 하고 귀신을 쫓아낸다라는 소문을 듣기는 했지만 그걸 쉽게 받아들이거나 믿지는 않았을지 몰라요. 그런데 지금 죽어가는 딸의 그 모습 앞에서는 무엇이라도 붙잡고 싶은 아주 갈절한 간절함들이 있는데 이 회당장이라고 하는 종교적인 간판이나 체면을 이제는 다 벗어버리고 정말 주님 앞에 나와서 그 발에 엎드린 겁니다. 오직 마지막 희망이 될 수밖에 없는 그 예수님 앞에 자신의 집으로 그분을 모시고 갈 수만 있다면, 혹 그분이 정말로 이 딸을 살릴 수만 있다면, 그리고 정말 딸이 살기를 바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간절하게 엎드리게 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야이로가 이렇게 요청을 했을 때 주님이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이십일 절에 예수님께 간곡하게 이렇게 구원으로 살게 하소서라고 하는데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크게 반응하는 모습이 그렇게 묘사되어 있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말하죠. 이십사 절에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물론 뭐 생략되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래 그럼 가자, 아마 이러셨을 것 같아요. 그냥 아무 말씀하지 않고 야이로와 함께 그 집으로 향하여 가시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야이로에게 너 신분이 무엇이냐, 무슨 일을 했느냐, 이런 것들을 묻지 않으셔요. 그냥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주님의 은혜이신 거예요. 만약에 주님께서 우리들에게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너는 과거에 무엇을 했느냐, 또는 너는 왜 이렇게 왔느냐라고 우리에게 그것을 다 물으신다면 여러분, 이 자리에 부끄러워서 누가 감히 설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발 앞에 엎드릴 때에 그 마음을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야이로는 회당장이라고 했잖아요. 야이로는 회당에서 율법을 가르쳤겠지만 그 율법의 정신을 온전히 잘 몰랐어요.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를 드렸겠지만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지는 못했습니다. 회당에서 예배는 드렸겠지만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자신의 딸이 다 죽게 되어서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었을 때 주님께서는 그의 그 믿음을 인정해 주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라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것인 거예요. 여러분, 회당장의 이 야이로 고백처럼 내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라는 그 심정으로 주님께 나왔다면 주님께서는 하늘문을 여시고 신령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에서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두 무릎을 꿇게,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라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믿음이 그냥 내 신념 또는 내 어떤 정신적인 통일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이 말씀하는 믿음은 인격적인 겁니다. 뭐 추상적인 것이 아니고요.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맺음이에요. 다시 말해서 믿음은 객관적 사실에 대한 확신이고 인격에 대한 신뢰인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을 제껴놓고선 뭐 나 혼자 열심을 내고 있거나 소원을 갖고 최선을 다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아는, 나만이 아는 무슨 비법을 가지고 종교적인 주술 행위를 하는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 앞에 내가 의지하고 소중히 여겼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 발 앞에 엎드리는 것인 겁니다. 즉, 내 마음에 무릎을 꿇는 것이 믿음이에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느 정도로 믿고 사시는 겁니까? 아직도 믿지 못함이 있으셔요? 의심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믿는 만큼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이 위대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의 백화점 왕이었던 워너메이커가 이런 말을 했었어요. 어떤 일을 시작할 때에 이건 불가능해 라고 믿어버리면 결국 그 일을 정말 불가능하게 만드는 건 바로 자기 자신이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삶에 왜 힘든 일이 있는 겁니까? 그 일이 정말로 어려워서입니까? 아니면 환경 탓입니까? 아니면 아직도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기 때문이라고 여러분 생각되지 않으십니까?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모든 기적에는 반드시 믿음이 전제되어 있어요. 믿음의 그릇이 있어야 기적을 선물로 담을 수 있는 겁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우리가 앞서 부른 찬양이잖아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가운데 오늘 마음에 염려와 근심이 있으신 분이 있습니까? 뭐 남들에게 말하지 못한 그런 문제들이 있으십니까? 지금이 내 인생의 위기다, 내 삶의 뿌리가 흔들리고 있다라고 여겨지는 분이 있으십니까? 오직 오늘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야이로의 믿음을 주님께서 받아주신 것처럼 우리의 그 작은 믿음일지라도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 발 앞에 엎드리게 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직 믿음으로 여러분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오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라고 여러분이 무릎을 꿇을 때 우리 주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는 자는 주님을 두려워 말고 믿, 믿으라라고 오늘 말씀하는 음성을 들으셔야 돼요. 지금 주님 앞에 나와서 간곡하게 구하고 있는 회당장의 요청을 들으시고는 주님이 흔쾌히 길을 떠나셨어요. 어쩌면 주님이 이대로 그냥 야이로의 집으로 가서 빨리 손을 얹고 정말 안수하시면 낫게 되는 거겠죠. 일이 순조롭게 풀리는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막 숨이 넘어갈지도 모른다라는 절박함 속에서 예수님을 막 모시고 가는 중에 문제가 하나 생긴 거죠. 자, 지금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막 에워싸고 있어요. 부지런히 가기 바쁜데 그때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그 사이에 끼어든 거예요. 자, 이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인이 무리들 속을 비집고 들어와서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았다, 만졌다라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는 걸음을 멈추시고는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물으셔요. 여러분, 우리가 야, 이 혈루증 앓는 여인의 사건만 놓고 보면 뭐 그 사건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는데, 이 사건에 함께 동행하고 있는 이 야이로의 심정을 한번 헤아려 봅시다. 자, 야이로의 마음은 어땠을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딸이 막 죽게 생겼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모시고 이 군중들을 막 뚫고 지나가면서 빨리 집에 도착을 해야 돼요. 그러니 그 마음은 정말 다급하고 초조했을 겁니다. 집에서 나올 때만 해도 지금 거의 숨이 넘어가기 직전이었어요. 한시가 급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도와주시기 위해서 함께 집으로 가고 있는데 시간이 없잖아요. 야이로의 마음속에는 아, 혹시 예수님이 도착하기 전에 딸이 죽으면 어떡하지라는 염려와 두려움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촌각을 다투고 있는 사이에 혈루증 앓는 여인이 끼어든 거죠. 근데 또 예수님은 자신의 이런 급하고 간절한 마음을 뭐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기어이 자신의 몸에 손을 댄 자가 누구냐 라면서 그 많은 군중 속에서 찾고 계시다라는 거잖아요. 야이로에게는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이 야속했을 거예요. 정말 지금 급한 일을 두고 가시는데 뭐 군중 중에 누가 내 몸에 손을 댔는지 그게 뭐가 이렇게 지금 중요하냔 말이죠. 근데 정말 걱정했던 일이 터진 거예요. 무슨 일이냐? 회당장의 집에서 기별이 왔는데요. 그게 삼십오 절이죠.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여러분이 야이로인데 지금 한시가 급한데 어찌됐건 혈루증 앓는 여인은 예수님의 은혜를 입고 낫게 되었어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우리 집에서 소식이 왔다는 거죠. 딸이 죽었다. 선생님 뭐하러 데리고 오느냐. 그 순간만큼은 온몸의 기운이 다 힘이 다 빠져나가는 순간일 거예요. 그래도 주님 앞에 발 앞에 엎드릴 때만 해도 소망이 있었죠. 비록 예수님의 걸, 걸음이 지금 지연되고는 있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라고 했을 때는 모든 것이 끝났구나라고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뭐 자존심이나 또 주변의 시선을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간절히 요청을 했어요. 그런데 결과를 놓고 보니까 더욱 나빠졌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도 종종 경험하지 않습니까? 기도한다라고 해서 즉시 해결되지 않아요. 어, 때로는 더욱 상황이 악화되는 것 같아요. 때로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싶은 상황에 몰리기도 합니다. 주님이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것처럼 생각들기도 해요. 근데요, 그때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신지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삼십육 절 말씀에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주님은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같이 듣고 계셨어요. 근데 주님은 표정 하나 바뀌지 않으셨어요. 자, 왜 두려워하지 말고 믿으라라고 하셨습니까? 여러분, 이 두려움과 믿음은 서로 반대가 되는 거예요. 이 두려움이 생기면 믿음은 약해져요. 두려움이 점점점 커질수록 믿음은 점점 점점 약해져요. 야이로는 예수님과 함께 오는 길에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인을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능력을 또 간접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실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더 큰 믿음을 기르도록 요청받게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은 지금 믿으라라는 겁니다. 정말 믿음이 필요한 순간은 상황이 끝났다라고 생각될 때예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죽음을 앞에 놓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에게는 이것이 살아있는 생명이든 죽은 생명이든 주님에게는 똑같아요. 죽으면 살리면 되시는 거고 병들면 고치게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완전한 차이지만 예수님에게는 상관없어요. 야이로에게 있어서 생명의 딸의 생명은 꺼져가는 등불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불이 꺼져간다라고, 이제는 꺼졌기 때문에 이제는 완전히 끝났구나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어떤 위기에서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인간의 한계 상황에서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이제 끝났구나 하는 것을 거부하는 것, 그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모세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출애굽을 해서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격하는 것도 잠시였죠. 곧 그들 앞에 눈앞에 펼쳐지는 것은 홍해가 가로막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뒤에서는 쫓아오는 애굽의 기병들의 말발굽 소리가 점점 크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두려워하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백성들을 향해서 모세가 뭐라고 외칩니까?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지금 회당장의 집에 도착을 했을 때 여러분 뭐 상상이 되지 않습니까? 그때 그 집안 분위기, 이미 울고 불고 통곡하고 있고요. 온 집안이 울음소리로 가득했어요. 안 그렇겠어요? 열두 살 어린 딸이, 외동딸이 죽었으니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하시면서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하신다고. 그때 여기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 비웃었다라고 했어요. 자, 예수님께서 잔다라고 하시는 것은 살려낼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오늘 말씀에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 죽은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이 아람어입니다. 달리다굼 하시니 그 선포하시는 말씀의 뜻은 소녀야 일어나라 라는 뜻이에요. 자, 어떻게 됐습니까? 소녀가 곧 일어났다, 살아났다는 거예요. 죽은 자의 영혼이 다시 돌아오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나게 된 거죠. 여러분, 오늘 기적의 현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지금 믿으라라는 거예요. 오늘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회당장은 그 말씀을 붙들었어요. 굳게 믿게 된 거예요. 예수, 회당장은 예수님이 병든 딸뿐만이 아니라 죽은 딸까지도 살릴 수 있다라는 믿음을 붙잡았다라는 거예요. 자, 만약에 회당장이 그 믿음을 붙잡지 않고 믿음이 없었다고 한다면 집에 와서 소식을 전해준 사람들처럼 예수님 가지 마십시오. 다 끝났습니다. 뭐하러 가세요? 왜 지체하셨습니까? 원망하거나 뭐 막았을겠죠. 그러나 믿었단 말이에요. 마침내 그 죽음까지도 극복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전후해서 예수님은 자주 믿음을 강조하셨어요. 점차 이 믿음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가장 뚜렷한 특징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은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유일한 힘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우리 인간 쪽에서 갖춰야 될 유일한 구원의 조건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현장에는 뭐 수많은 염려와 근심들이 있어요.
그러나 오늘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이 죽게 된 딸을 살리는 것처럼 우리는 두려워 말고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구원의 주님 되심을 믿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믿음으로 승리를 이루게 되는 주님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말씀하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지금 믿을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어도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실 수 있어요. 우리가 죽었다가 육체적으로 죽었다가 살아나는 경험을 뭐 여기서 다시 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우리는 이미 영적 죽음에서 해방되어서 부활의 삶을 살고 있는 자들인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와 지금 함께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하는 그 주님의 음성을 여러분 귀 기울이십시오. 믿음은 내 감정이 아니고요, 선택인 거예요. 믿음은 내 지금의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결단하셔야 됩니다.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삶의 이 파도 앞에서 내 마음의 무릎을 꿇고 내 마음의 주인 되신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우리 주님의 손을 붙드는 그 자리에서 주님의 능력과 회복과 새 생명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리고 지금 믿으십시오. 지금 믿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기적이 시작되는 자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까 불렀죠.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찬양을 부르고 함께 기도할 텐데 이 가사 내용 그대로예요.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속하여서 이 땅만 보고 살아가다가 주님 손을 놓쳐버렸습니다. 나그네로 완 삶인데 이 땅에 그냥 영원히 살 것 마냥 주점, 주저앉게 되어버렸습니다. 나는 주님의 사명을 맡은 청지기인데 언제부턴가 내 삶의 주인은 나다라고 하면서 주인 되어버렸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주님을 할 수가 없으니 고된 수고가 있을지라도 다 헛될 뿐이다라는 이 고백. 그리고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시게 못하는데 주를 찾는 자는 반드시 만나게 되리라고 하는 이 고백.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믿음을 통하여서 주님을 만나게 되고 여러분의 삶